안녕하세요. 아, 한을 풀어드려야 되나요?
네.
<laughs> 아, 한을 풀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이제 플라이어는 이제 루미네스라고 나갔는데 저희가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해보려고 제가 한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이따가 중간에 퀴즈가 나갈 거예요. 제가 쿠폰 뿌려도 상관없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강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좀 정보를 나누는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저한테 할애된 시간이 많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면 PPT 한번 띄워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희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가지 제품을 설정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도 이 루미네스에 대한 탄생 배경이라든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조금 아시는 게 그래도 저희가 제품을 전달하거나 사업을 전달할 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주네스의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탄생한 루미네스 스킨케어입니다. 루미네스는 불어로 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뜻입니다. 먼저 루미네스의 탄생 배경은 창립자 랜디 레이의 참전 후에 부상 후유증 때문에 치료를 위해서 줄기세포 권위자인 네이슨 뉴먼 박사를 찾게 되었습니다. 뉴먼 박사는 줄기세포 권위자로 피부과 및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었고 치료를 받는 고객들에게 사후 관리로 줄기세포 세럼을 개발하고 임상 중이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랜디 레이께서는 뉴먼 박사와 세럼 독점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주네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주네스의 특허받은 기술력인 여기 보시는 것처럼 APT200. 네, 굉장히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이 APT200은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Advanced의 A, 폴리펩타이드의 P, 테크놀로지의 T, 그리고 200은요, 저희가 248가지가 함유되어 있지만 200으로 조금 더 전달하기 편하게 기재되어 있다는 점, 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첨단 폴리펩타이드 테크놀로지 기술로 200개 이상의 폴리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네스의 루미네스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인 APT200을 꼭 숙지를 하고 계시고, 어떤 부분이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시중에 굉장히 줄기세포 제품이 예전에도 10년 전에도 제가 예전에 근무할 때 백화점에서도 근무를 했지만 한 6년 전, 15년 전이죠. 그 당시에도 줄기세포 화장품이 붐을 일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만큼 젊어지고 싶은 마음에서였겠죠. 하지만 그러한 회사들을 제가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고 자료를 찾아보면 200개 이상, 아니요, 60개 이하, 50개 이하인 화장품들도 굉장히 줄기세포에 적합하고 당연히 피부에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이 루미네스 같은 경우는 248가지다라는 거를 조금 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 이제 다른 화장품 강의에서도 많이 인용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한 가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기술력이에요. 기술력이 왜 중요하냐면 기술력 이꼬르 제품력, 제품력 이꼬르 기술력, 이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기술력이란 말을 화장품에서 많이 쓰지 않고 들어보지 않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제품력이란 말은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한 제품력에서 파생된 말이 무슨 가성비라고 할 수도 있고 가심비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만큼 제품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제품력 자체가 기술력이기 때문에 이 주네스의 루미네스 스킨케어는 단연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력만 좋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보면 기술력이 엄청 좋아요. 쓰면은 일주일도 안 돼서 효과가 엄청나요. 그런데 조금 유해한 성분이 들어있다라고 하면 쓰시겠습니까? 네, 자신 있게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아니요.
그만큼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쓸 수 없는 제품도 스킨케어인데 기술력만큼 또 중요한 부분이 안전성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안전성 또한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인데 파라벤이나 미네랄 오일, 인공 향료 및 인공 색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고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과 제품력 그리고 이 안전성까지 보장되어 있는 루미네스 스킨케어는 완벽한 스킨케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이 기술력 부분, 제품력 부분과 안전성 부분을 꼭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방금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기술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니까 마음 놓고 쓰세요라는 말을 소비자분들이나 예비 사업자분들 아니면 컨택을 하시는 분들께 이야기를 하셨을 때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빠르시거든요. 이만큼 독보적인데 안전하다라고 하시면 조금 놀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다 어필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우리 거 좋아. 끝. 우리 건 안전해. 끝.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를 이렇게 좀 차분하게 질문을 던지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쿠폰 하나 뿌린다고 말씀드렸죠. 이 지금 보시는 제품들 중에서 오늘 제가 한 가지 제품을 조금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 지금 댓글 준비를 하시고 맞춰주시는, 가장 빨리 댓글로 맞춰주시는 분들께 제가 커피 쿠폰 한 장 쏘겠습니다.
찍으세요. 자판으로 쓰셔야 합니다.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자판으로 써주세요. 댓글로. 제품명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찍으셔도 돼요. 네, 그러면 일단 시작하겠고요. 계속 올려주십시오. 네, 나왔습니다. 네, 지금 최수진 사장님께서 <laughs> 정답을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최수진 사장님께 커피 쿠폰을 이제 지금 끝나고 쏘도록 하겠고요. 네, 제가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저는 스킨케어는 이걸로 시작해서 이걸로 끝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바로 클렌징이에요. 저는 어떠한 클렌징, 어떠한 회사 걸 쓰더라도 클렌징 먼저 봅니다. 다른 주력 제품보다 클렌징을 무조건적으로 먼저 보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클렌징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그런 경험 많이 있으실 거예요. 주변에서 엄청 좋대요. 그래서 나도 써봤는데 나는 별로인 것 같아 라는 분은 당연히 피부 타입에 따라 당연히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이 클렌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아무리 비싸고 좋은 클렌징을 쓰더라도 충분한 당연히 흡수도 할 수 없고요. 효과를 느낄 수가 없겠죠. 그래서 클렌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스킨케어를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스킨케어에 미쳐있는 1인이지만 그중에서도 단연 1번. 예, 단연 1번. 뭘 쓸래 했을 때 제가 <clears throat> 좀 여담이지만 설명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당연히 세럼은 좋은 거 알고 있죠. 세럼도 이제 중점적으로 썼지만 이 클렌저 없이는 정말 차라리 안 바르는 게 낫다라고 조금 오버를 하자면 그렇게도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 뉴스 리스토링 클렌저는 피부에 불필요한 노폐물과 불순물을 굉장히 깨끗하게 제거를 해줘요. 그리고 다음 단계 스킨케어 사용 시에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요, 클렌징 종류 굉장히 많아요. 클렌징 오일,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말씀드릴게요. 클렌징 오일, 그리고 워터 타입, 그리고 파우더 타입, 그리고 클렌징 티슈, 그리고 아이 리무버, 그리고 폼까지. 폼도요, 사실 세 가지가 있어요, 저는. 예, 이게 종류가 가짓수가 많다는 것은요, 여러 가지를 쓸 수도 있지만 정착이 제대로 안 됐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중에 제가 클렌징 중에서 가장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 폼 타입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클렌저를 가장 조금 늦게 썼던 것 같아요. 제가 그전에 썼던 클렌징들이 굉장히 만족감이 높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화장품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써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써보니까 사람이 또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썼는데 처음에 놀랐던 거는 클렌징 종류가 한 가지라는 것과 가장 놀랐던 게 있어요. 아, 토너가 왜 없지? 저는 정말로 이 멘붕이 한 일주일 넘게 갔던 것 같아요. 왜 없을까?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 이제 제품 안내서도 뒤져보고 이것저것 서치를 해봤죠. 서치를 해보고 저는 제 얼굴에 좀 많이 좀 실험을 하는 타입이에요. 예. 많이 써보는 타입이고 트러블이 나도 조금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꾸준히 영향을 넣어주는 타입인데 저는 좀 해답을 찾았어요. 그게 어떤 것 때문이었냐면 일단 이 유스 리스토링 클렌저를 사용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용하는 방법은요, 보통 성격 급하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짜자마자 몇 번 핸들링을 안 하고 얼굴에 하시면요, 굉장히 얼굴에 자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묻혀진 이 손바닥에 클렌저를 많이 안 써도 돼요. 생각보다 소량만 쓰셔도 저는 이렇게 손 반 정도? 반도 안 쓰는 것 같아요. 짜서 충분한 거품을 내주세요. 굉장히 많이. 거품이 처음엔 입자가 굉장히 크게 나지만 비비면 비빌수록, 마찰을 하면 할수록 굉장히 미세해지거든요. 이 미세해지는 것도 기술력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이 거품이 미세하면 미세할수록 많이 건조하지 않아요. 그랬을 때 또 제가 쓰다 보니까 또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저희가 또 특히 지금 같은 계절이 코나 이런 코 옆, 이런 턱 같은데 whitehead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피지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마사지를요, 1분도 아닌 것 같아요. 한 3, 40초만 꾸준히 해주셔도요, 세수하기 전에 피부 상태와 세수하고 났을 때 이 whitehead의 차이가 눈에 띄게 사라져요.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아, 이렇게 제거가 잘 되고 노폐물이 깨끗하게 빠지구나. 그렇다면 원래는 건조해야 해요. 쓰고 나면 당김이 있어야 정상이에요. 제가 클렌저를 몇십 가지를 써봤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데 수건으로 가볍게 물기를 제거해도 전혀 당기지가 않아요. 그랬을 때 토너가 없는 이유는 정의가 내려졌습니다. 이 저희 클렌저, 유스 리스토링 클렌저 사용하신 다음에 피부 상태가 최적인 상태가 만들어져요, 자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토너는 보통 피부결을 정돈하면서 다음 단계의 제품을 흡수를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가장 커요. 당연히 토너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기본 토너를 말씀드리는 건데, 그 상태를 이 클렌저가 대신 만들어주기 때문에 토너 없이 바로 저희 거 세럼을 쓰셔도 아니면 팩을 하셔도 스페셜 케어를 하셔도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정말 한동안 풀리지 않는 의문이었던 이 클렌저와 그리고 이 토너의 도움이 없어도, 제가 지금 굉장히 만족감이 높고, 저는 사실 지금 이 클렌저를 정말 많이 홍보하기보다는 좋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랬을 때 정말 누구에게나 만족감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 건조하신 분들은 폼 클렌징을 아침 저녁으로 안 쓰시는데 양을 조금 줄이시더라도 아침 저녁으로 꼼꼼하게 조금 세안해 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조하지 않는 클렌저를 꼭 한번 언급해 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좋은 피부가 있어요. 문제성 피부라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민감한 예민한 피부, 그리고 여드름 피부, 조금 피부의 질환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러한 부분 있으신 분들께 꼭 추천해 주세요. 그런 분들도 치료를 하든 영양을 넣든 하려면 클렌징이 기본적으로 잘 돼 있으셔야 피부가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제 얼굴 상태가 안경도 끼고 쾌적하지 않은 건 알지만 토너 아니 그 세럼 바르기 전이에요. 세안을 했을 때 이 정도가 유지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닐까요? 광이 좀 나나요? 조명 때문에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만큼 저희가 클렌징 또 한 가지 제가 시간이 없는데 팁을 한 가지만 드리자면요. 다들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이 최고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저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클렌징을 이렇게 교체하는 시기가 조금 길어졌던 부분도 있는데, 그러나 클렌징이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 자신 있게 저희 루미네스 스킨케어를 푸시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제 오늘 나눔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